방콕 여행자들의 천국. 오랜 별명은 배낭여행자들의 성지. 저렴한 물가, 맛있는 음식, 화려하고 유니크한 볼거리 덕에 전 세계 배낭여행자들이 사랑하는 도시. 뿐인가요? 가성비 넘치는 호캉스, 쇼핑에 대한 거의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는 쇼핑몰들과 곳곳에서 발견하는 스타일리시한 도시 감각. 방콕 여행 가이드 준비했어요. 일, 이, 삼 편으로 나눴고요. 오늘은 방콕에 가기 전 알아야 할 기초 정보를 먼저 살펴보고 다음 편에서 각 지역별 정보와 가볼 만한 곳들을 살펴볼 거예요. 방콕으로 바로 갑니다. 한국에서 약 여섯 시간, 시차는 두 시간, 방콕이 느립니다. 통화는 바트, 일 바트에 약 삼십칠 원, 백 바트에 넉넉하게 사천 원으로 계산하면 쉬워요. 방콕은 아직 신용카드 사용이 안 되는 곳이 많아서 현금도 충분히 준비해야 해요. 특히 관광지, 시장 등에서는 현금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시내에서도 작은 가게들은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없는 곳이 있어요. 그런데 신용카드보다 더 자주 사용되는 결제 수단이 있어요. 해외 큐알 결제 지엘엔을 이용하면 편해요. 현재 하나은행 토스를 통해서 이용할 수 있고요. 계산할 때 스캔한다고 하면 가게에서 큐알코드 보여줘요. 수수료도 낮고 무엇보다 잔돈이 생기지 않으니까 현금 사용보다 편해요. 큰 쇼핑몰이나 도심의 카페, 레스토랑 등에서는 신용카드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현지에서 바트가 떨어진다면 큰 쇼핑몰이나 비티에스역 등 곳곳의 환전소에서 필요한 만큼 환전하면 돼요. 한국에서 미리 해가는 것보다 환율에서 손해지만 현지에서 쉽게 환전을 할 수 있어서 바트 소비 부담은 적더라고요. 비상용으로 오만 원권도 준비해 가세요. 공항은 메인 공항인 수완나품 국제공항, 그리고 태국 국내선과 저가항공 국제선이 취항하는 돈무앙 공항이 있어요. 수완나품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 먼저 공항철도 개념인 에이알엘. 방콕은 교통정체가 심해서 막히는 시간대라면 공항철도가 좋아요. 공항에서 시내까지 아속역을 기준으로 소요시간은 약 한 시간, 요금은 우리 돈으로 이천 원 정도로 엄청 저렴해요. 방콕은 늦은 시간 도착하는 비행기도 많죠. 이런 경우는 택시나 픽업 차량을 이용해야 합니다. 택시를 탄다면 공항 일 층 퍼블릭 택시 승차장을 찾아가면 되고요. 키오스크에서 티켓을 뽑아 택시를 배정받습니다. 방콕 택시는 자꾸 흥정을 하려고 해서 한국에서 픽업 차량을 미리 예약하고 가는 것도 좋아요. 픽업 차량 요금은 택시보다 조금 비쌀 수 있지만 배정된 기사님이 내 숙소 위치를 파악하고 있어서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어요. 픽업 차량 예약은 아래 더보기에 링크 걸어놓을게요. 마지막으로 카오산로드까지는 공항버스가 다니는데요. 다만 막차가 저녁 여덟 시예요.
돈무앙 공항에서는 새로 개통한 에스알티 레드라인을 타고 방스역까지 이동할 수 있고요. 시내 곳곳으로 이동하는 네 개 노선의 공항버스가 있고 역시 제일 편한 건 택시나 사전에 픽업 차량을 예약하는 거예요. 방콕에서 출국할 때도 밤 비행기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죠. 저도 이번에 밤 비행기를 타면서 짐은 미리 공항으로 보내는 서비스를 이용했고요. 몸만 다니다가 밤에 공항에서 짐을 찾았어요. 예약 방법 역시 더보기에 남겨놓을게요. 시내 교통. 시내의 주요 교통수단은 지상철인 비티에스, 지하철인 엠알티예요. 시내권에서 여행자들이 자주 가는 곳은 대부분 비티에스가 통과해요. 방콕이 처음이라면 숙소는 비티에스역 근처, 역이랑 가까울수록 좋아요. 비티에스나 엠알티 탑승, 티켓 구입은 우리나라 지하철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 어렵지 않을 거예요. 방콕에서 좀 길게 머물며 비티에스를 자주 이용할 것 같다면 비티에스 전용 카드인 래빗카드 하나 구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구입할 때 여권이 필요하고요. 필요한 만큼 충전해서 사용합니다. 다만 보증금 백 바트는 환불이 안 되는데 그래도 저는 매번 표 구입하는 게 귀찮고 어차피 방콕은 또 갈 거라 카드 샀어요. 엠알티 역시 전용 카드가 따로 있고 비티에스랑 호환은 안 돼요. 그런데 엠알티는 우리나라에서 발급한 contactless 비자 카드로도 바로 탑승되거든요. 많이들 이용하는 트래블로그, 트래블월렛 비자 카드로 바로 탑승할 수 있어요. 택시를 탈 때는 미터로 가지 않고 흥정하려는 택시는 온팡 바가지 쓰기 좋으니까 생각도 하지 마시고요. 그랩이나 볼트 이용하는 게 편해요. 방법은 카카오 택시랑 비슷해서 어렵지 않을 거예요. 지불 수단까지 신용카드로 등록해 놓으면 따로 결제할 필요도 없고 세상 편해요. 비티에스, 엠알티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곳들은 버스를 이용하는 것도 방법인데요. 구글맵 이용하면 경로 검색은 가능한데 배차 간격까지 정확하게 알려주지는 않아서 한없이 기다릴 수도 있더라고요. 저는 기다리다 못하고 그냥 택시 부른 적도 많아요. 짜오프라야강 강변 주요 관광지들은 이동할 때 수상버스, 배를 타는 것도 좋습니다. 비티에스 사판탁신역과 이어지는 사톤 선착장에서 남쪽으로는 아시아티크, 북쪽으로는 아이콘시암과 건너편 시프라야, 와다룬, 와포, 왕궁, 카오산로드 등을 배로 오갈 수 있습니다. 택시에 비하면 불편할 수 있지만 가장 방콕스러운 교통수단이 아닐까 싶어요. 뚝뚝이는 바가지가 심해서 이걸 타고 어디 가려고 생각하지는 마시고 경험해보고 싶다면 짧은 구간 이동할 때 관광 삼아 타보세요. 또 애매한 거리 이동은 오토바이 택시도 유용합니다. 저는 주로 텅러, 에까마이 쪽에서 짧은 거리 이동할 때 많이 탔어요. 이제 방콕을 여섯 구역으로 나눠서 살펴볼 거예요. 방콕에 얼마나 매력적인 공간이 많은지 빨리 소개하고 싶지만 오늘은 방콕에 가기 전 가볍게 감 잡으시라고 특징만 짚고 다음 편에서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짜오프라야 강을 중심으로 한 방콕 서쪽은 방콕의 대표 관광구역이에요. 북쪽에서부터 배낭여행자의 성지인 카오산 로드, 왕궁, 대표 사원 와포와 강 건너 와다룬, 차이나타운과 요즘 힙하게 떠오르는 차이나타운 주변 골목들, 가장 방콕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에요.
도시로서의 방콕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시내 중심은 비티에스를 따라 둘러볼 수 있는데요. 먼저 수쿰핏 라인, 시암, 친롬, 플런칫역 사이에는 방콕을 대표하는 쇼핑몰들이 밀집해 있어요. 도시에 왔으면 쇼핑몰이지. 해외여행 가서 굳이 쇼핑몰? 도시 여행에서 쇼핑몰 구경은 호불호가 나뉠 수 있는데 더운 방콕에서 쇼핑몰은 낮 시간에 더위를 피해 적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곳이에요. 외국인들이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맛집들도 입점해 있고요. 푸드코트에서 다양한 음식을 저렴하게 먹을 수 있기도 하고요. 쇼핑몰은 아속, 프롬퐁역까지 쭉 늘어서 있는데요. 각 쇼핑몰별 특징은 다음 편에서 좀 더 짚어볼게요. 나나 아속은 라이브바와 클럽, 무난한 루프탑바가 모여있는 밤에 가장 놀기 좋은 곳. 그 중에서도 아속역은 BTS 수쿰핏 라인과 엠알티 블루라인이 교차하는 환승역이고요. 한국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투어 미팅 장소가 대부분 아속역이라 여러모로 숙소 위치로 좋아요. 텅러와 에까마이는 태국의 중산층이 많이 거주하는 곳이래요. 감각적인 카페, 레스토랑, 숍들이 모여있어서 카페 투어 좋아한다면 눈여겨보세요. 다만 일부 구역에 카페나 숍이 밀집된 것이 아니라 한적한 동네 곳곳에 숨어 있어서 걸어서 다니려면 힘들어요. 저는 주로 오토바이 택시를 이용했어요. BTS 실롬 라인을 타고 조금 남쪽에는 방콕의 피톤치드를 담당하는 룸피니 공원, 전망을 담당하는 킹파워 마하나콘 스카이워크 등 굵직한 관광지가 있고, 남쪽 강변에 있는 야시장 아시아티크는 BTS 사판탁신역에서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가는 게 제일 편해요. BTS 실롬 라인 북쪽은 누들보트 국수골목, 짜투짝 시장 등 로컬스러운 장소와 함께 방콕 천이십에게 핫한 카페거리 아리 추천하고요. 미술관 방문한다면 북쪽의 방콕 현대미술관도 눈여겨보세요. 방콕 근교는 투어를 이용해서 가면 편해요. 지금의 방콕 왕주인 꾸룽텝 왕조 이전 아유타야 왕조의 모습이 나와 있는 아유타야 투어, 수상시장과 일명 위험한 기찻길 시장 투어, 밤에 반딧불을 볼 수 있는 암파와 수상시장 투어 등도 함께 즐겨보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다음 편에서 본격적인 방콕 여행 시작할게요. 방콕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 재미있게 다녀오세요.